자, 오늘은 원의 직선과의 위치 관계인데요. 원의 접선은 되게 중요합니다. 어차피 원은 2차식이 되고 직선은 1차식이 되기 때문에 2차식과 1차식의 관계는 항상 2차 함수부터 따라다니는 주제죠. 그래서 이제 원과 직선과의 위치 관계를 먼저 파악을 해보겠습니다. 내가 이 앞에서 원과 직선의 위치 관계는 원이 직선에 접할 때 그 중심에서 직선까지 거리가 중요하다고 되어 있는데 그걸 먼저 두 가지 관점으로 한번 놓고 보겠습니다. 자, 여기 아까 이야기했듯이 원은 2차식이고요. 직선은 1차식이 되죠. 자, 그러면 이 두 가지 식을 연립했을 때는 분명히 2차 방정식이 될 겁니다. 자, 만약에 두 개의 식을 연립시킨다고 생각을 하면, 자, 그 결과값은 y 대신에 mx 플러스 n을 집어넣은 결과가 되겠죠. 그래서 r제곱은 0이라는 이런 2차 방정식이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원과 직선이 만난다. 두 점에서 만나면 2차 방정식의 해가 두 개일 거고요. 한 점에서 만나면 중근을 갖겠죠. 이렇게 판별식을 이용해서 진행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자, 근데 이 식의 구조상 판별식을 이용하면 어차피 2차식의 판별식까지 쓰기까지 계산 과정이 되게 복잡한데요. 여기서 예를 들어서 접할 때만 하나만 구해 보겠습니다. 자, 어차피 나중에 공식이 나오기 때문에 진행을 한번 해볼게요. 자, 요 식으로 접할 때의 상황을 놓고 보면 n제곱 마이너스 r제곱은 0이 되죠. 어차피 나중에 접선 공식이 나오기 때문에 그냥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판별식을 사용할 2차식은 바로 요 2차식이 됩니다. 지금 생긴 것도 되게 복잡해 보이죠? 그래서 요 2차식을 통해 판별식을 0을 썼을 때가 바로 n값이 나오게 됩니다. 자, 판별식까지 진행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 b-의 제곱 맞죠? 마이너스 ac, ac가 0이다 라고 이렇게 식을 세울 수 있고, 여기서 이제 오른쪽 식을 전개를 하면 n제곱 맞죠? 마이너스 r제곱 플러스 n제곱 n제곱이 되고 마이너스 m제곱 r제곱이 됩니다. 그러면 이제 그래서 이제 이 식을 정리하면은 n제곱이 n제곱을 오른쪽으로 넘기겠죠. 그 다음에 r제곱으로 묶으면 이게 m제곱 플러스 1이 됩니다. 자, 결론은 n은 R 루트, 어차피 루트를 씌우겠죠. R은 플러스라고 하고 루트 m제곱 플러스 1이 될 거예요. 자, 이제 이렇게 계산이 됩니다. N값이 주어지는데요. 이렇게 n값은 나중에 원의 기울기를 알 때 접선 방정식 이용하는 공식이 됩니다. 좀 더 정확히 이야기하면 여기 플러스 마이너스가 붙겠죠. 자, 그리고 이제 원과 직선의 위치 관계에서 판별식을 이용한다고 했는데 우리가 방정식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근의 개수를 결정할 건데요. 근의 개수는 d가 0보다 크면 서로 다른 두 실근이라고 하죠. 하지만 원과 직선과의 위치 관계에서는 두 점에서 만난다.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가 되겠습니다. 자, 바로 이 그림이 되겠죠. 자, d는 0이다 라고 하면 우리 방정식 입장에서 뭐라고 하죠? 얘는 중근이라고 합니다. 자, 원과 직선의 위치 관계에서는 한 점에서 만난다고 합니다. 자, 한 점에서 만나는 상황, 요런 상황이고요. 자, 요런 상황에서는 다른 말로 하면 접한다고 하겠죠. 자, 그 다음에 d가 0보다 작으면 두 허근, 실근이 없다죠. 실근이 없고 두 허근, 서로 다른 두 허근이라고 했습니다. 서로 다른 두 허근이라고 했는데, 자, 우리가 원과 직선의 위치 관계에서는 만나지 않는다가 되겠죠. 자, 하지만 이렇게 판별식으로 방정식의 근의 개수를 설명하는 방식을 썼고요. 자, 이 방식이 원과 직선의 위치 관계에서 어떻게 설명되는지를 각각을 정리를 해봤습니다. 근데 실제로 원과 직선의 위치 관계에서는 판별식 많이 안 씁니다. 왜냐하면 식이 복잡해지기 때문이죠. 그래서 원과 직선의 위치 관계에서는 판별식보다는 중심에서 직선까지 거리를 훨씬 더 많이 이용해야 됩니다. 자, 원과 직선과의 위치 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사실, 중심에서 직선까지 거리를 이용한다. 요것만 생각하면 됩니다. 자, 이제 무슨 얘기냐면 여기 그림이 나와 있죠. 자, 중심에서 직선까지 거리를 쓰다 보면 반지름과 비교를 했을 때, 자, 첫 번째, 반지름이 더 컸을 때를 보겠습니다. 반지름이 더 크다라는 소리는 뭐가 되죠? 거리가 더 짧다는 거겠죠. 짧다기 때문에 이 첫 번째의 경우는 그림이 요 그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중심에서 직선까지 거리랑 반지름을 비교하면 이게 가장 쉬운 결정이 되겠죠. 원과 직선과의 위치 관계는 서로 다른 두 점이 되겠습니다. 두 점에서 만난다가 되겠죠. 그 다음에 D와 R이 같으면 접하겠고요. 거리가 더 멀면 안 만나겠죠. 그래서 이게 만나지 않는다고요. 그 다음에 얘는 접한다가 되겠습니다. 자, 접한다를 다른 말로 직선과 원이 한 점에서 만난다가 되겠죠. 그래서 판별식을 쓰는 경우는 거의 없고 점과 직선 사이 거리와 반지름을 비교하겠습니다. 자, 예제를 볼게요. 물론 판별식을 써도 상관없습니다. 하지만 추천하지 않는 거예요. 자, 18번 볼게요. 직선과 원의 위치 관계입니다. 자, 판별식 쓰지 않고 중심에서 직선까지 거리로 비교를 하겠습니다. 자, 중심은 0,0, 직선은 이렇게 되죠. 자, 거리 D를 먼저 구해 놓고 시작을 할게요. 자, 거리 D는 루트 2분의 절대값 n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 D와 R을 비교할게요. 그러면은 D가 더 짧아야 되죠. 반지름이 더 길어야 됩니다. 자, 접한다는 이렇게 되고요. 만나지 않는다는 D가 더 길 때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반지름이 2루트 2가 되죠. 자, 첫 번째 상황은 2루트 2가 이렇게 되고요. 자, 이걸 풀어주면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럼 결론은 n은 4에서 마이너스 4까지가 되겠죠. 자, 판별식은 그냥 배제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루트 2분의 절대값 n이 2루트 2가 되죠. 그러니까 이 두 번째 상황은 n이 플러스 마이너스 4가 되겠죠. 자, 세 번째 상황 루트 2분의 절대값 n이 자, 이렇게 될 겁니다. 그럼 절대값 n이 8보다 아니 얘가 4보다 크다가 되겠죠. 4보다 크면 n이 4보다 크고 n이 마이너스 4보다 작다가 되겠습니다. 자, 19번 볼게요. 원이 직선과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 자, 판별식은 배제하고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중심에서 거리를 사용해야겠죠.
자, 직선까지 거리 D는 루트 5분의 절대값 1 플러스 2 플러스 2니까 5가 되고요. 루트 5가 되네요. 그죠? 자, 그러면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 그럼 D와 R 중에서 뭐가 크죠? R이 클 때의 상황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루트 5, 얘는 R, 이렇게 범위가 자동으로 만들어지겠죠. 자, 2번 볼게요. 원이 직선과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 자, 위에 있는 조건과 똑같겠습니다. 자, 그럼 원을 중심을 찾기 위해 제곱식으로 바꿔주고요. 그럼 넘겨보면 마이너스 4에다가 플러스 4 플러스 9 그러면은 9가 되겠네요. 자, 그러면 우리가 할 일은 중심 2,3에서 거리를 구하고요. 자, 거리 d는 5분의 절대값 2,3이니까 6 마이너스 12 플러스 k가 되겠네요. 자, 그러면은 서로 다른 두 점 만나니까 d와 r 중에서 이렇게 될 겁니다. 자, 이제 요식을 바로 가볼게요. 자, 5분의 절대값 k-6 맞죠? 반지름 3 이렇게 되겠죠? k-6이 15가 되겠습니다. 그럼 k-6이 15부터 마이너스 15까지가 되고요. 자, 최종적인 k의 범위는 넘어가면 마이너스 9에서 21 사이가 되겠습니다. 무조건 중심에서 직선까지 거리만 비교하면 됩니다. 자, 1번, 20번에 1번 볼게요. 원이 직선에 접한다고 합니다. 굉장히 간단하죠? 자, 중심 1,1에서 직선까지의 거리 D를 보겠습니다. 먼저 거리 D는 5분의 절대값 3 플러스 4 플러스 3이니까 10이 되겠죠. 2가 되네요. 자, 그러면 반지름과 같을 때가 되니까 바로 R 값은 2가 나오겠습니다. 자, 2번 중심좌표가 얘고 넓이가 8파이라고 합니다. 접한다고 하네요. 자, 그러면 생긴 모양은 이렇게 되겠죠. 중심이 1,3이 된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원의 넓이가 8파이기 때문에 반지름이 2루트 2라는 뜻이 되겠죠. 그럼 결국 반지름 2루트 2가 중심에서 직선까지가 거리가 될 겁니다.
자, 중심에서 직선까지 거리는 루트 2분의 절대값 k가 되네요. 간단하죠? 그럼 이때 k 절대값 k는 4가 되고 k 값은 4 또는 마이너스 4가 되겠습니다. 그럼 모든 상수 k 값의 합은 0이 되겠죠. 자, 21번 볼게요. 원에 접하고 기울기가 마이너스 2인 직선이라고 하네요. 자, 기울기가 마이너스 2인 직선 방정식은 마이너스 2x 플러스 k일 텐데요. 그러면 중심 1,0에서 접하기 때문에 직선까지 거리가 바로 반지름 1과 같다. 이렇게 식을 세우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거리를 구하기 위해 직선을 바꿔보면 이렇게 되고요. 자, 거리 d 공식은 루트 5분의 절대값 1,0이니까 2-k네요. 이게 1이 되고요. 자, 저거 풀어보면 절대값 k-2는 루트 5 맞죠? 그럼 k-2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5. 그럼 k는 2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5가 되겠습니다. 그럼 직선 방정식을 구하는 게 문제이기 때문에 결론은 y는 마이너스 2x, k 값이 플러스 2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5가 최종적인 직선 방정식이 되겠습니다. 자, 21번에 2번 수직이고 원에 접하는 직선이라고 하네요. 자, 수직이면 기울기 곱이 마이너스 1이 되겠죠? 자, 요 직선 방정식이 이렇게 되니까 우리가 원하는 직선의 기울기는 3분의 4가 되겠습니다. 기울기 3분의 4로 놓고 이렇게 갈게요. 자, 그럼 이제 우리가 할 일은 중심 자, 3,3에서 요 직선 바꿔보면 4x 플러스 3k는 3i가 되고요. 자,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을 쓸 때는 이렇게 바꾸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할 일은 3,3에서 요 직선까지 뭐가 되죠? 거리가 되죠. 거리가 되겠습니다. 거리가 반지름 3과 같다가 되겠죠. 자, 거리를 쓰면 루트 25분의 절대값 12-9 플러스 3k고요. 그럼 5분의 절대값 3k 플러스 3이 되겠습니다. 요게 반지름 3이 되겠네요. 그죠? 그럼 결론은 절대값 k 플러스 1은 5가 되고 k 플러스 1은 5 또는 마이너스 5가 되고요. 이때 k는 4 또는 마이너스 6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우리가 원하는 직선이 두 가지가 되겠네요. 자, 그러면 우리가 원하는 직선은 y는으로 정리해보면 y는 3분의 4x 플러스 4이거나 또는 y는 3분의 4x 마이너스 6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와 반지름을 비교해서 항상 판단해야 되고요. 판별식보다는 중심에서 직선까지 거리를 이용하는 식을 항상 사용해야 계산이 단순하고 틀리지 않게 됩니다.